오늘 LIG 넥스원 러닝크루 훈련은 젖산 역치 훈련입니다. 뭐 젖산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뭐 용어가 어렵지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젖산은 이제 무산소성 에너지 대사에서 생기는 부산물이고요. 우리가 이제 마라톤, 장거리 달리기는 이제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지방을 연소를 시켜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편안한 페이스에서는 지방 연소를 하지만 물론 일부 탄수화물을 사용합니다. 이제 굉장히 숨이 차고 빠른 페이스에서는 이제 탄수화물, 글리코겐을 사용해서 이제 무산소성 에너지 대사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래서 젖산이 쌓이기 시작하는 시점은 우리가 숨이 헥헥거리고 다리가 무거워지는 시점이 바로 이제 젖산이 쌓이기 시작하는 시점인데, 그 시점을 늦추는 게 바로 젖산 역치 훈련이다. 그걸 늦추려면 당연히 그 이제 유산소성 대사에서 무산소성 대사로 넘어가는 그 시점, 그 부근에서 오래 버텨주는 게 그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젖산 역치 훈련을 할 거고, 젖산 역치 훈련의 방식은 그 젖산 역치 페이스 그 부근에서 최대한 오랜 시간 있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페이스로 1시간 달리면 되겠죠. 근데 1시간 달리는 게 어려우니 오늘은 끊어서 달리는 겁니다. 나는 나의 젖산 역치 페이스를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대략 한 10km에서 하프 정도 페이스가 나의 젖산 역치 페이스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10km 대회 페이스로 매번 훈련할 수 없으니, 그러니까 10km를 대회 뛴다는 느낌으로 매번 뛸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0km를 예를 들어서 한 2km씩 5번 나눠서 뛰는 거죠. 이게 결국에는 젖산 역치 훈련이 된다. 쉽게 생각하면 그렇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거를 5세트 하기. 내가 볼 땐 너가 좀 살살하고 너가 좀 빡세게 뛰면 될 것 같아서.
한번 같이 가볼래요? 저 울 것 같은데 아마.
방법이 있어요. 4레인에서 뛰시면 돼요. 4레인.
아, 그래, 그래. 괜찮다. 그래.
4레인이면 한 6초 차이니까
그래, 너희들이
페이스로 따지면 한 키로당 한 15초에서 20초 차이 나는 거거든요. 뭐 얼추 비슷해질 수 있어요. 4레인에서 하시면.
난이도.
<laughs>
그래, 다음에 한번.
5바퀴 아닌가요?
네, 이제 끝. 여기서 질주 가면 됩니다. 질주.
뭐야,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네, 질주 이어서 그냥 두 개만. 오, 6분보다 빠르네요. 한 5분 30초 나오는 것 같아요. 페이스가. 지금 6분보다 좀 빠른데 괜찮으신 것 같은데, 그쵸? 할만하죠? 지금 웃으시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정도로 하면 요 정도. 2분 12초 한 바퀴에. 화이팅! 자, 40초 그냥 이대로 쭉 가요. 저 이제 첫 번째 기둥에서 갑니다. 코너 첫 번째 기둥, 흰색 기둥. 자, 네, 여기서 시작. 이제 300m 빠르게. 자, 50m. 73초. 300m를 거의 4분 페이스로 뛰었습니다. 호흡을 길게, 그죠? 길게 다 뱉으셔야지 이따 300을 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1분.
2세트 끝났나요? 조금 더 빨리 걸어볼까요? 너무 천천히 걸으면 또 심박이 다 떨어지니까. <laughs> 몇 미터 남았어요?
지금 두 세트 끝난 세 세트 중입니다.
아, 세 세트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게 세 번째 세트 300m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40초 여유 있는데 그래도 가요. 그냥 그대로. 58초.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호흡을 거기도 근육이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해야 돼요. 크게 들이마셔서 횡격막을 늘렸다가 호흡으로 스트레칭을 해줘야 됩니다. 크게.
한 세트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여기서 마지막 시작인가요?
마지막 세트 파이팅!
4세트. 자, 화이팅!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만 더 힘내세요. 자, 속도 유지해야 돼요. 너무 너무 늘어지면 안 돼요.
넷.
덱 조깅.
아, 쥐어짜야 되는데.
그냥 유지만 해도 돼요, 유지.
원래 한 세트 더 하려 했는데 쥐어짜서.
엄청 많이 한 거예요, 4세트도. 출발.
방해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응원단도 있습니다. 지금 멈추시면 안 돼요.
학창 시절이 생각나네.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자세예요.
자, 나 자신을 위한 운동입니다. 자, 이제 1분 20초 남았습니다. 대신 한 세트로 다 끝나요, 이거는. 자, 이제 마지막 1분. 요것만 버티면 됩니다.